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검은모래투구 구 강을 만들려고 합니다. 지금 검은모래투구 팔 강이 있죠? 이거는 약 검은모래투구 노강 팔십 개 정도로 팔 강 하나를 만들었고요. 팔십 개로 팔 강 만들었으면 거의 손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팔 강 하나가 있고요. 지금 여기를 보시면 오딘의 방어 강화석 두 개가 있습니다. 이게 시월 삼십일일 이십삼 시 이후에 삭제가 되기 때문에 빠르게 사용을 해줘야 돼요. 지금 첫 번째 캐릭터를 보시면 검은모래투구 육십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두 번째 캐릭터 보시면 이런 식으로 검은모래투구 육십 개, 세 번째 캐릭터 보시면 검은모래투구 육십 개, 이제 네 번째 캐릭터 보시면 검은모래투구 오십 개 이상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약 검은모래투구 이백삼십 개 이상을 준비를 했는데 일단 저의 목표는 구 강 이상을 만드는 게 저의 목표예요. 그렇기 때문에 구 강을 만들고 아까 준비했던 오딘의 방어 강화석 구 강에 바른 다음에 십 강 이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 이백삼십 개로 구 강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검은모래투구 칠 강을 만든 다음에 칠 강 만든 상태에서 이발디 방어 강화석 발라줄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발 구 강 여러 개 됐으면 좋겠는데 일단 하나라도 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강화하기 전에 이발디 강화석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요거를 먼저 사용을 해줄게요. 자, 방어구 강화석 상자 요거를 사용해서 백 개 정도면 아마 두 개가 나올 겁니다. 자, 두 개 아니면 세 개? 와, 하나밖에 안 나왔어? 괜찮아. 무기에서 많이 나오면 돼. 자, 무기에서 두 개 이상. 우와! 우와, 씨발! 와, 여러분! 이래서 한꺼번에 많이 모아서 강화, 어, 까는 게 좋아요. 와, 백 개에서 다섯 개 나왔어? 거의 이십 개에서 한 개 나왔다 보시면 되죠. 게이득. 자, 멀티 강화를 할 건데 일단 열 개만 등록하고 할게요. 열 개 등록해서, 자, 이게 확률적으로 하자면은 네 개 이상은 성공을 해야 합니다. 이게 육 강 갈 때 사십이 퍼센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네 개 이상은 딱 네 개 됐네. 자, 제발 여덟 개 이상. 확률적으로는 여덟 개 이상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자, 좋아요. 어, 확률 이상으로 성공을 했습니다. 확률 이상으로 성공했으면 이제 확률 이하로 성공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번엔 열 개로 가겠어요. 자, 열 개. 자, 보시면은, 어, 뭐야? 어? 잘 되는데? 제발 아까 방금처럼 많이 되기를. 아, 네 개. 자, 딱 열 개 남았네. 자, 나머지 열 개도 어, 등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엔 뭔가 많이 파괴될 것 같은데? 느낌이? 어, 네 개. 딱, 딱 확률만큼 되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어, 칠 강 갑시다. 칠 강을 열 개씩 해야 되나? 잠깐, 일단 열 개 할게요. 아, 제발. 진짜 세 개 이상 돼야 돼. 세 개 이상. 자, 일단 갑시다.
와, 두 개. 이번에 두 개밖에 안 됐으니까 이십 개를 등록을 합시다. 아, 열아홉 개 등록을 해주고. 와, 와, 잠깐만, 세 개밖에 성공 못했어요. 지금 이 캐릭도 이제 육십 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십 개가 아니라 열 개 등록을 할게요. 열 개 등록하고 육 강 갑시다. 자, 오케이, 다섯 개. 아, 확률적으로 일단 됐고, 아, 확률적 이상으로 됐죠. 자, 그리고 다시 열 개 넣을게요. 자, 여기서는 네 개, 이십 개 넣고, 아, 제발 좀 많이 되라. 열 개 이상 됐으면 진짜 좋겠다. 제발. 와, 와, 씨. 아, 개망. 이십 개씩 하면 안 되겠다. 열 개씩 해야겠다. 지금 이십 개 넣으니까 안 되네. 자, 다섯 개 이상. 와, 이거 미친 거 아니냐? 자, 다시 열 개. 아, 진짜 제발. 제발 좀 되라. 아, 네 개. 자, 지금까지 강화가 잘 안 됐죠? 강화가 잘 안 됐으니까 이번에는 칠 강 잘 될 거예요. 다섯 개 이상 되라. 다섯 개 이상. 오케이! 야, 여섯 개! 거봐! 안 되면은 이제, 아, 다섯 개구나. <laughs> 자, 다섯 개. 아, 여섯 개인 줄 알았네. 자, 일단은, 어, 그러고 보니 첫 번째 캐릭이랑 똑같이 됐습니다. 첫 번째 캐릭도 이제 육십 개로 다섯 개 성공했는데, 두 번째 캐릭도 육십 개로 다섯 개를 성공을 했어요. 자, 이번에도 육십 개, 어, 모아놓은 캐릭입니다. 자, 확률적으로는 네 개 이상 돼야 됩니다. 와, 자, 이렇게 안 됐다. 안 됐다 하면은 이번에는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 동일 아이템 등록하고 칠 강 이십 개를 갑시다. 이번에 많이 되겠지. 전에 안 됐는데. 자, 이번에 많이 될 겁니다. 하, 뭐야? 뭐야, 나 칠 강 눌렀어? 아, 잠깐만. 이십 개로 칠 강이면은 나쁘지 않아. 자, 이번에 여섯 개. 아, 그냥 가. 아, 그냥 이십 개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다, 열일곱. 아, 왜 이렇게 안 되냐? 아, 이십 개씩 하지 말아야겠다. 이십 개씩 하니까 진짜 안 된다. 자, 여섯 개 갑시다. 여섯 개. 아, 씨. 아, 이십 개 넣든 일곱 개 넣든 그냥 안 되네. 여기도 세 개 성공하려나? 자, 세 개 성공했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자, 세 개라도 제발 성공하자. 와, <laughs> 잠깐만. 아까 육십 개로 칠 강 다섯 개 됐고, 두 번째 캐릭터 육십 개로 칠 강 다섯 개, 세 번째 캐릭터 육십 개로 칠 강 다섯 개 됐습니다. 아, 진짜 확률 똑같네. <laughs> 일단 확률 개 똑같아요. 지금 이 캐릭은 약 육십 개 이상 준비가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육십 개 아닌가? 이번에도 열 개씩 갑시다. 열 개씩에다가 서리빨 두 개 넣어주고, 자, 다섯 개 이상 돼야 돼. 오케이, 딱 다섯 개. 자, 열 개씩만 합시다. 열 개씩. 지금 이십 개 넣으면은 강화가 잘 안되기 때문에 열 개씩만 넣어서. 자, 오케이. 여덟 개. 개꿀. 자, 이번에도 제발. 아, 여덟 개. 오케이, 여섯 개. 오케이, 다섯 개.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일곱 개 이상 되자. 일곱 개 이상.
어, 여섯 개 나쁘지 않, 아, 나쁘지 않죠. 자, 그리고 칠 강 갑시다. 칠 강을 일단 열 개씩 할게요. 아, 칠 강을 한꺼번에 하는 게 낫나? 자, 일단 칠 강. 오, 세 개! 어, 좋은데? 자, 칠 강 또. 오, 세 개? 잠깐만, 이 캐릭이 다른 캐릭보다 더 적게 준비를 했거든요? 근데 이 캐릭이 칠 강이 더 많이 됐어. 자, 이번에도 제발 많이 되길 바라면서. 한 개. 아이씨, 마지막에 삑사리. 자, 일단 검모투 약 이백삼십 개로 열일곱 개 정도 만들었습니다. 열일곱 개 이거 팔면은 삼백 다이아씩 열일곱 개면은 오천백 다이아? 아, 그거밖에 안 돼? 자, 여기서 일단 이발디, 어, 방어강화석 꺼내주도록 하고요. 열일곱 개니까 아홉 개 더 구매를 하겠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하지? 하나씩 해야 되나? 아니면은 뭐 나눠서 해야 되나? 자, 갑시다. 진짜 제발 난 구강 하나라도 만들면 돼. 구강 하나라도. 자, 목표가 구강 하나기 때문에 어, 구강 하나라도 제발. <laughs> 진짜 부치하다. 아, 제발. 하, 씨, 제발 구강 하나만 만들면 돼. 하나만. 와, 개씨 오바 씨 개새끼 진짜. 와, 진짜 이거 너무한다. 와, 아, 진짜 강화 너무 안 된다. 미치겠다 이거. 자, 일단 요거 하나만 하나만 강화를 해볼게요. 아, 진짜 제발 가자. 이거 <laughs> 이, 이게 대성공하면 그래도 이득이야. 제발. 아, 자, 그래도 제가 낄 거 하나는 남겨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두 개, 어, 멀티 강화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오바다. <laughs> 나 진짜 제발 여기서 만약에 십 강 뜬다. 십 강 뜨면은 나 진짜 진짜 개이득인데, 아, 진짜 제발 가보자. 아니야, 나 하나씩 할래. 진짜 멀티 못 믿겠어. 하나씩 할래. 하나, 하나씩 하겠습니다. 제발 진짜 제발. 검모터 이씨 이백삼십 개 날렸다. 아, 십 강 뜨면은 그냥 대박이지. 나 그냥 성공이라도 했으면 좋겠어. 일반 성공. 그죠? 제발 제발 제발. 이 개새끼야. 부탁이다. 아, 나 진짜 제발. 오딘 해킹도 당했었다. 제발 내 삼만 다이아도 날라갔었다. 씨. 삼만 다이아면은 씨 검모터 십 강 따위 하나 사고도 남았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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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어차피 이거 기간 없어. 그냥 이거 할게요. 이거 어쩔 수가 없어. 그냥 이거 간다. 자, 오딘의 방광화석. 아, 진짜 팔 강이 바르는 거 개 아깝다 진짜. 존나 아까운데 그냥 갑시다. 없어 없어. 자, 제발 성공 개새끼. 자, 다시 한번 제발 좀. 제발 제발. 와! 자, 게임은 뭐다? 어, 게임은 무지성이다. 게임은 무지성. 자, 무지성으로. 자, 가자. 자, 무지성 강화 간다. 제발 개새끼야, 제발 떠나 씨발 족같은 소리. 아, 나 진짜 무지성 된다 여기서. 아, 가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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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자, 이제 다시는 어, 다시는 검모투 강화 손대지 않겠습니다. 죽어도 검모투 강화 이제 절대 죽어도 안 할 거예요. 여러분, 평균 회귀 해야죠. 평균 회귀. 여기서 그래도 방어구 도안이 뜬다. 그러면 이득 이득. 아, 이득인가? <laughs> 자, 어쨌든 평균 회귀. 제발 가자. 아, 진짜 제발 제발 제발. 아, 씨발, 나 오딘 접을게 안 해. 여러분, 리니지 W 갑시다. 자, 리니지 W 가시면 됩니다. 오딘 어차피 이제 존망게임. 어, 오딘 리셋 막히고 그냥 다 존망했어요. 어, 해킹도 존나 많이 당하고. 씨발, 어디 망한, 어디 망해, 씨발. <laughs> 아, 씨. 다 터졌어, 씨. 와.